근데 우리 큰동해시장은 그 2008년 12월 달에 저희가 인정시장을 등록을 해서 이제 시장으로서의 등록을 마쳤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많은 그 사업을 해왔지만은 특히 우리 시장 그 자랑할 거는 우리 상인들의 단합입니다. 단합이고 또 처음부터 우리가 처음에 15명이 개 모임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우리 상인회를 이제 인정시장을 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회원수가 한 150명, 점포수가 150개 점포가 됩니다. 그래서 그때 내자마자 우리 상인들이 진짜 단합이 잘 돼가지고 그 다음 해 바로 그 2009년도에 저희가 도지사 표창도 받았고 또 뭐 중소벤처기업부 상도 받았고 또 소상공인진흥공단 이사장님 표창도 받았고 또 5년 전에는 국무총리 표창까지 받았습니다. 받았고 또 올해는 저희가 그 대통령상을 표창을 이제 상시를 해놨는데 뭐 거의 확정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한 11월 달쯤 되면은 올해는 원래 박람회 때, 전국 박람회 때 이제 표창을 수여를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박람회가 취소됐습니다. 취소돼서 아마 한 11월쯤 되면은 그 표창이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뿐만이 아니고 또 우리 시장은 그 첫걸음, 특성화 첫걸음 사업부터 시작해서 문광영 시장을, 문화관광시장을 2년 동안 또 했습니다. 하고 또 연장 신청을 해서 또 올해 내년부터 2021년부터 2022년까지 또 문광영으로 재선정이 됐습니다. 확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재선정되는 게 우리 포항은 물론이고 경북에서도 재선정되는 시장이 한 개 시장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장이 이번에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선정이 돼가지고 앞으로 우리 전통시장이, 우리 큰동해 시장이 진짜 우리 포항 아니고 경북 전국에서 최고가 되는 그런 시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고객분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는 우리 지역 주민뿐만 아니고 관광객들도 우리 시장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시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문화관광형 시장, 거기 선정이 돼서 2년 동안 했습니다. 2년 동안 하고 2년 동안 사실 저희가 뭐 잘 모르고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냥 세월도 이렇게 지나가고 또 그동안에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문광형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또 매주 토요일마다 저희는 세일 행사를 합니다. 이 시장 가운데에다가 매대를 깔고 이렇게 각 자기 점포에서 판매하는 것을 이제 그 가운데 매대에다 내놓고 보통 10에서 최고는 50%까지 이렇게 매주 토요일마다 할인 행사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매달 마지막 또 달에는 또 월간 그 세일 기간이라 해가지고 또 일주일 동안, 요번에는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또 세일 행사를 하고, 또 고객분들도 각 점포에서 이제 그 물건을 구입하시고 그 영수증만 가지고 오시면은, 상인의 사무실을 가지고 오시면은 3만 원에 2,000원, 5만 원에 5,000원짜리 또 상품권을 또 고객분들한테 다시 돌려드리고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고객분들이 많이 찾아오시죠. 저희가 그 상권 분석을 보면은 하기 전번에 3월, 4월 때 코로나가 한창 막 이렇게 할 때는 고객분들이 없다가 우리가 그 세일 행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상권 분석에 보면 최고까지 300까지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봤고요. 또 전국에서 최고 또 그 상권 분석을 보면은 최고로 많이 이렇게 고객분들이 찾아오시더라고요. 그런 효과를 보고 앞으로 꾸준히 그런 행사를 해나갈 예정이 있습니다. 대응 전략은 이제 저희도 이제 자구 노력을 해야죠. 물론 뭐 대형 마트에 대해서만 자꾸 탓할 게 아니고, 우리 시장의 상인들도 이제 앞으로 대형 마트에 버금가는 그런 그 원산지 표시라든지 가격 표시라든지 또 위생, 또 결제 편의 같은 것도 이렇게 진짜 100% 해서 대형 마트에 맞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져야 되겠죠. 올해도 저희 그 세대 교체가 조금 됐습니다. 옛날에 하시던 어른들이 많이 빠지시고 요즘에 또 젊은 40대 이하 그리고 30대 뭐 20대 상인도 우리 시장으로 또 들어오셨어요. 요 근래 올해 2020년도에 한 5개 점포가 젊은 사람들이 유입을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젊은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첫째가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또 카드 결제라든지 뭐 이런 게 잘 되고요. 또 친절하고 젊은 분들이 옛날에 이제 그 어른들은 보면 뭐 그냥 옛날부터 해 내려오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손님 오면은 그냥 뭐 앉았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일어서서 꼭 <laughs> 판매하는 거 이제 그런 건데 젊은 사람들은 앞에 나와서 점포 앞에 나와서 지나가는 고객들한테 인사도 하고 뭔가 좀 젊은 사람들이 다릅니다. 그래서 또 내년에도 저희가 그 시장에 이렇게 좀 길거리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뭐 핫도그라든지 이런 음식을 많이 유치하려고 하고 있고, 또 그동안에도 또 저희가 그 먹거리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. 우리 시장에 보면은 이 길거리 음식이라든지 이 먹거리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도 많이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젊은 분들도 많이 우리 시장으로 유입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또 그런 분들, 젊은 분들이 들어오니까 또 고객도 보면은 젊은 층으로도 이렇게 변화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쪽으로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뭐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요. 또 내년부터는 저희가 그 지원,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원을 받아서 야간에 저희 시장은 보통 한 8시만 되면 이 점포 보통 이렇게 한 7시 반, 8시만 되면은 점포 문을 다 닫고 이제 퇴근하는 그런 쪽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2021년도에는 저희가 주로 이제 그 야간에 할 수 있는, 야간에 가운 통로에다가 그 옛날에 그 운하, 그러니까 요 형산강에 보면은 옛날 추억 포장마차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?
음, 야시장 있어요.
그죠? 예, 뭐 곰장어도 뭐 구워 먹고, 뭐 옛날 참새구이도 구워 먹고 하는 그런 그 추억의 포장마차 거리를 지금 만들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좁지 않나요? 중간에.
지금 저희 시장은 이따가 나가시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다른 시장보다 좀 많이 넓습니다. 저희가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시장 상인들이 단합이 잘 되는 게 고객선을 양쪽으로 한 50cm씩 늘렸습니다.
음,
자기 점포를, 자기 자리를 상인들이 양보를 해주는 거죠. 그래서 통로가 굉장히 넓습니다. 지금도 우리가 그 토요일 날 세일 행사를 할 때는 가운데 테이블을 깔고 이렇게 하는데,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고객분들 양쪽으로 이렇게 다니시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습니다.
음,
그래서 2021년도에는 저희가 그 추억의 포장마차 거리를 야간에 야시장, 우리 중앙상가의 야시장은 젊은이들의 그 많이 찾지 않습니까?
음,
근데 우리는 이제 40대, 50대 좀 중년층을 공략을 해서 그분들은 우리 시장을 찾아올 수 있고, 또 여기 보면은 포스코라든지 뭐 기업체가 많이 있는데 퇴근하면서 들려서 간단하게 소주 한잔 마시고 또 우동도 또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옛날 추억의 포장마차 거리를 지금 내년에 또 만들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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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저도 저희 시장은 그 정부로부터 또 뭐 지자체 저희가 정부로부터 그런 지원을 많이 다른 시장보다는 좀 많이 받는 편입니다. 또 올해 그 안전 패키지라 해가지고 또 전액 국비로 한 6억을 받았습니다. 받아서 각 점포에 요즘 화재에 많이 전통시장에 취약한데 이제 각 점포마다 노후 전선 교체라든지 CCTV 설치, 뭐 이런 소화기, 뭐 이런 걸로 해서 한 6억 정도 예산을 좀 받아놨습니다. 이제 받아놨고 또 요번에 또 문광영 시장이 또 저희 시장이 또 연장 신장이 또 선정이 돼가지고 하고 있고, 그러니까 다른 시장에서 하는 소리가 왜 자꾸 큰동해 시장만 해주나 이런 <laughs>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 저희가 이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 시장이 이뻐서 선정해 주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실사를 나오면 다 이렇게 평가 점수에 의해서 이제 선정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다른 시장도 좀 이렇게 물론 다들 열심히 합니다. 열심히 하지만은 진짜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노력을 해서 평가 점수에 의해서 그런 좀 사업을 해서 다 같이 우리 전통시장에 이렇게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좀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, 남 탓만 하지 말고 스스로 좀 노력을 해서 좀 다 같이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것 시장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게 바람이 있습니다.